기다려주시고 또 오실 수 있는 분들은 또 오셔서 어, 응원해주시고 또 재밌게 또 추억을 하나, 올해의 마지막 추억을 만들어봐요. 네, 그리고 사실 내년 목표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앨범 발매가 있는데요. 네, 제가 지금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또 일기시잖아요.
네.
여러분들만 아실 수 있게 제가 한 가지 얘기를 해드리자면
네?
앨범이 좀 미뤄질 것 같아요. <laughs>
아,
좋은 거라고 생각하셨죠, 그죠? 그래서 아, 근데 이제
아, 진짜?
사실 여러 가지 <laughs> 이유가 좀 있어요. 네, 그 저도 좀 여러 가지 생각을 좀 많이 하고 결정을 했던 건데, 어, 사실 준비하고 있던 앨범이 싱글이에요. 네, 근데 뭔가 미니 앨범으로 더 완성도 있게 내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여러 논의 끝에 조금 더 미뤄질 것 같습니다.
오. 아, 얼마나 많이 늦었어.
얼마나 미루면 좀 봐주실 거예요? 한 달이요?
봄, 봄 되기 전에.
봄이요? 봄이 언제까지가 봄이죠?
삼월. 삼월.
오월.
삼월.
사월. 삼월. 아, 여름이 오기 전에, 더워지기 전에?
아,
계속 추워라. 앨범 안 낸다 그러니까 가는 거예요? 이렇게 실시간으로 가버리는 거예요? 낼게요! 아, 참네. 진짜 웃기신? <laughs> 또 급한 일이 있으셔서, 네, 가신 것 같습니다. 하여튼, 진짜 제가 좀 이렇게 얘기했지만, 어, 좀, 여러분들이 계속 생각나시죠? 네. 돌아오시긴 하실라나?
잘.
에? 아, 지금 모시러 가라고요? 아, 화장실이 급한 거면 어떻게 해요, 제가. 사실, 좀, 너무 또 오래 기다려주셨잖아요. 그래서 제가 너무 죄송하기도 하고, 어, 기다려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, 제가 이렇게 또 죄송하다는 말을 많이 해야 되는 상황이라, 또 그것도 너무 죄송해요. 네. 그래도 제가 그만큼 진짜 열심히 준비하고 좋은, 좋은 앨범으로 나올 테니까, 조금만 더 <laughs> 기다려주실 수 있나요? 네. 진짜 안 나와서 그런 건 아니겠죠?
<laughs> 네? 아, 옷을, 옷도 놓고 갔어요? 거의 뭐 도주하듯이 뭐에 쫓기듯이 갔네요, 그죠? 하여튼 제가 그만큼 열심히 좀 준비해 볼 테니까 조금만 믿고 진짜 좋을 거예요. 네.
기대할게요. 그럼 일월 달에는 스케줄이 없나요?
일월 달에요?
네, 다음 일월 달에는.
일월 달에요?
네.
음, 저는 있겠죠?
아, 아니, 이런 거 말고.
아, 보실 수 있는 거요? 음, 만날 수 있는, 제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네.
증인이에요. 스케줄 빨리 주세요.
아까, 아, 미리 알려드려, 제, 자꾸 미리 알려드리고 있어요. 예, 사실. 일 년 전에 알려드릴 수는 없어요, 사실. 예. 한 달 전에는 제가 무조건. 그러네, 지금이네. 아니, 여러분. 두 달만 주세요.
저 두 달이요.
여러분, 좀만 기다려주십시오. 아, 아무튼 뭐 이어서 내년 목표를 또 얘기를 하자면, 목표는 좀 목표인 거니까요. 저는 유튜브 예능 컨텐츠를 좀 하고 싶어요. 음, 약간 예능 방송도 좀 하고 싶다 라는 생각에 있어서 목표니까 할 수 있도록
노력.
왜 코웃음 치셨죠? 다 봤어요. 지금 제가 여기 보고 있다고 해서 안 볼 줄 알았죠? 아무튼 뭐 노력해서 그것도 좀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다. 제가 그래도 뱉은 말은 좀 지키는 스타일이다 보니 좀 기다려주시고, 어 그리고 물론 뭐 뮤지컬도 하고 하겠지만, 네, 저는 뭔가 또 솔로로든 그룹으로든 콘서트 같은 여러분들과 좀 놀 수 있는 자리를 만들고 싶어요. 네, 그러기 위해서 제가 열심히 한번 내년에도 활동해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저희 연말 결산이 끝났습니다.